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화상회의실 들어보셨습니까? 대면 활동이 어려워진 중소기업을 위해서 정부가 설치한 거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조재형 차장과 알아보겠습니다. 조 기자, 네, 수고 많으셨죠?
안녕하세요.
네네. 일단 온라인 화상회의실, 이거 좀 설명 먼저 해주시죠.
네, 코로나 시대에 기업들 간 대면 회의가 어려워졌죠. 이런 어려움에 빠진 중소벤처기업들을 지원한다는 명목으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난 2020년부터 전국 1,500여 곳에 온라인 공동 화상회의실이라는 걸 설치했는데요. 말 그대로 주변에 있는 기업들이 언제든 자유롭게 와서 온라인 화상회의를 할 수 있도록 회의실을 설치한 겁니다.
일단 뭐 아이디어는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그죠? 비대면 시대에 온라인 화상회의실이라고 하니까. 근데 이게 1,500여 곳에 설치를 했으면은 예산이 상당히 들어갔을 것 같고 다 정부 예산 맞습니까?
네, 이 사업엔 정확히 234억 3천만 원의 전액 국비가 사용됐습니다. 지난 2020년 정부는 코로나 위기 대응을 위한다며 48년 만에 처음으로 3차 추경 예산을 편성했는데요. 바로 이 예산 중 일부가 이 사업에 쓰인 겁니다.
재정이 어렵다고 지금과 같은 비상경제 시국에 간곡히 요구되는 국가의 역할과 최후의 보루로서 재정의 역할을 결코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정부는 2020년 6월 코로나 위기의 최후 보루라며 3차 추경 예산 편성을 발표했습니다. 35조 3천억 원에 달하는 초슈퍼 추경이었는데 정부는 당시 선제적이고도 충분한 재정 지출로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을 이끌어내겠다 밝혔습니다. 같은 날 중소벤처기업부도 이 3차 추경 예산 중 234억 원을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한 온라인 화상회의실 구축 사업에 투입하겠다 설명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중소벤처기업들의 비대면 경영을 촉진하기 위해 중소기업들이 공동 사용 가능한 온라인 화상회의실을 구축하겠다는 거였습니다. 이래서 전국에 1,567곳, 부산에도 84곳의 화상회의실이 만들어졌고 실시간 예약 가능 사이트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의 비대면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 화상회의실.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하겠습니다.
예약 사이트를 활용해 화상회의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경성대학교 창업보육센터 내 화상회의실입니다. 홍보 영상에서 본 것처럼 화상 카메라와 스피커폰, 전자칠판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설치한 지 1년이 넘도록 모니터는 아직 비닐 포장도 뜯지 않은 상태. 한켠에 방치돼 있는 스피커폰. 음성이 전달되는 부위도 역시 비닐이 그대로 덮여 있습니다. 공간 사용 대장을 살펴봤는데 2020년 기록뿐 지난해 사용 기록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기장군 장안산단에 있는 자동차 부품 조합 건물입니다. 이곳에도 구성품이 거의 비슷한 온라인 화상 회의실이 있습니다. 장안산단 내 중소벤처기업들이 공동 사용하라고 만든 회의실입니다. 그런데 이곳도 막상 지역 중소기업들의 사용은 거의 없습니다.
큰 업체들은 자체적으로 화상회의실이 있고 이거는 중소기업들이나 소규모 기업들 하라고 저희들이 받은 거거든요.
네, 다 갖고 있겠죠. 네.
뭐 앞으로 못 가니까 화상회의를 많이 해야 된다, 뭐 재테크 해야 된다 이래가 그렇게 시작을 해가 이제 지원을 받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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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는데 설치해놓고 막상 이제 기업들이 사용하는 수가 빈도가 거의 없더라고요.
음. 음. 강서구 미음산업단지로 장소를 옮겨봤습니다. 이 일대만 모두 10곳의 화상회의실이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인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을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도 상황은 다를 게 없습니다. 기업들이 여기 와서 회의할 일은 별로 없겠다, 그죠?
네, 여기까지 오시진 않더라고요.
그렇겠다.
본인들이 뭐 구축, 요새는 뭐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스마트폰으로도 되고.
네.
바로 인근 강서구 화전산단입니다. 이 일대도 두 곳의 화상회의실이 있습니다. 관계자 대답은 똑같습니다.
그 행사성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화상을 많이 하셨는데 뭐 어느 정도 되니까 기업간 미팅은 보통 이제 다 노트북으로 하시거나 휴대폰으로도 되니까 그런 건 약간 수요가 좀 적고.
네. 네. 이번엔 산단 지역을 벗어나 해운대구 반송동의 한 기업지원센터를 찾았습니다. 사용대장을 봤더니 한 개 업체 이름만 적혀 있고 화상회의 장비는 한쪽에 치워져 있습니다.
네.
저희 자체적으로 좀 많이 썼고요.
네.
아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번화가도 아니고 산업단지도 아니어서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는 곳이긴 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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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네. 네.
이런 장비가 있다는 거를 저희가 딱히 홍보하거나 하진 않았어서.
네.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런 일반 화상회의실 외에도 스마트 워크 부스라는 걸 설치했습니다. 1, 2인용 비대면 업무 공간이라고 만들어놨는데 생긴 건 공중전화 박스랑 유사합니다. 설치 1년이 좀 지났을 뿐인데 벌써 문틈이 크게 벌어져 방음이 안 되거나 썰렁한 복도 한편에 방치돼 있습니다. 스마트 워크부스란 이름이 무색하게 전혀 스마트하지 않은 모습으로 덩그러니 자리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녹음실도 가끔 사용하셨고.
저긴 녹음실 목적으로 쓰고 있나요?
네네, 주로 이렇게 녹음이나 1인 방송.
네. 네. 현장에선 사용 목적이 불분명한 애물단지가 돼버린 겁니다. 아, 구성품에?
원래는 있지 않았어요. 설마 이것만 <laughs> 처음부터 했을 것 같진 않은데. 사실 의미 없잖아요. 왜 있는 거지 하면 저희도 할 말이 없어요.
부산엔 이런 스마트 워크부스가 7개나 설치돼 있습니다. 부산의 온라인 화상회의실 설치와 관리를 맡고 있는 부산테크노파크에 지난 사용 실적을 요구했습니다.
저희가 전화로 일일이 네, 그래서 통 숫자는 있는데 이제 기관별로 얼마인지 이거는 지금 현재는 나와 있진 않고.
일일이 전화로 확인을 하신 숫자네요.
그러니까 내부 외부 자료도 당연히 없을 거고.
그렇죠. 네, 그렇죠. 전화로 하다 보니까.
막상 만들어 놓고 사용 현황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부터 보니까 뭐 보고를 하라고 해서 그거는 뭐 1회차를 했는데 작년 거는 따로.
네. 네. 작년에는 그러면? 작년에는 실적 보고가 따로 없었네요. 올해 그러면 최근에.
맞아요, 맞아요. 처음 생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현재까지 온라인 사이트를 통한 예약 실적조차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좀 협의를 좀 하고, 근데 그게 지금 활용 실책을 왜 그래 자꾸 요구하시는지 몰라가지고요.
중소벤처기업부는 취재팀이 전국의 화상회의실 사용 실적에 대해 정보공개 청구를 한 뒤에야 뒤늦게 전국 화상회의실 설치기관에 사용 실적을 매달 보고하라고 공문을 보냈습니다.
예, 현장을 직접 보니까 어이가 <laughs> 없는데요. 화면에 본 것 말고도 직접 몇 곳, 여러 곳을 다니셨죠?
네, 이곳뿐만 아니라 부산에 설치된 그 화상회의실 대부분을 둘러봤는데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코로나 대응을 하기 위한 긴급 추경을 했다고 하면은 뭔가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하지 않았나요? 왜 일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 겁니까?
네, 당초 사업 목적은 잊은 채 실적 쌓기용 또 보여주기식 사업을 했다고밖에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2020년 추경 예산이다 보니 그해 안에 빨리 모든 예산을 사용해버리는 게 목적이 아니었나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정구의 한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이곳에도 주변 중소기업들이 자유롭게 신청을 해 화상회의를 하라며 장비들을 설치해놨지만 실제로는 학교 내부용으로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원칙은 다른 회사라든가 그다음에 기업 단체가 그 화상회의를 갑자기 못할 경우 빌리도록 지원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뭐 주차장 시설이라든가 다 계획서에 다 올렸는데 실제로 다른 학교도 들어가서 보니까 예약 현황이 없습니다.
거의 없죠. 이 학교는 두 번이나 사업의 공모에 모두 선정됐고 그래서 두 세트의 화상회의실을 갖췄습니다. 남구의 또 다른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회의실 사용 중이라 해서 찾아가 봤는데 교사들이 모니터를 활용해 올해 예산 편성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화상회의는 아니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의 비대면 경영을 돕겠다는 취지와 달리 화상회의실이 엉뚱한 곳에 설치된 겁니다. 부산의 한 공공기관입니다. 이곳에도 화상회의실과 함께 스마트워크 부스까지 설치됐는데 1차 공모에 지원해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1차 공모 때만 해도 공공기관은 신청 가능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업에 선정됐고 2차 공고를 하면서 문구는 수정됐습니다. 신청 가능 대상에 공공기관이 포함된 겁니다. 일단 선정해놓고 문제가 될까 뒤늦게 공고 내용을 수정한 겁니다. 이 사업은 지난 2020년 8월 첫 수요기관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하지만 당초 목표였던 1,500여 곳 중 막상 지원한 기관이 700곳이 채 안 됐습니다. 그래서 한 달 좀 지나 2차 공고가 떴고 그래도 또 지원기관이 부족하자 3차 공고가, 결국 해를 넘겨 6차 공고까지 해서야 목표했던 1,562개를 겨우 채웠습니다. 시작부터 현장에선 설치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못했고 또 설치 1년이 지나면 운영 비용을 자체 해결하도록 하자 지원이 저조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 중소벤처기업부는 신청 가능 대상 기관을 계속 확대했고 2차 공고 때 공공기관이, 3차 수정 공고 때 특성화 고등학교를 포함시켰습니다.
사실 물량이 저희가 좀 긴급하게 진행하다 보니까 홍보가 사실 잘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자격 조건을 좀 더 추가해서 저희는 물량을 확보하려고 범위를 더 넓혔던 거고, 결과적으로는 현재 지자체나 학교들도 다 지원하는 상황입니다.
공모 조건도 완화돼 처음엔 5년간 반드시 화상회의실을 유지해야 한다고 했지만 나중엔 3년으로 줄여줬습니다.
3년이 지나면 장비를 폐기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지금처럼 사용 실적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의무 사용 연한마저 지나버리면 234억 원의 예산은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지난 2020년 추경 예산이 국회를 통과하고 이 사업 첫 공고가 뜬 게 같은 해 8월 말. 그런데 황당하게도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보다 두 달 앞서 전국에 1,562개 화상회의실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수요조사도 없이 1,562개소란 목표를 미리 정해놓고 사업을 일방적으로 추진했던 겁니다.
전국에 있는 그 중소기업이라든지 이런 기업 수 정도 고려했을 때 그렇게 해서 이제 좀 구축을 이제 하게 되면 뭐 예산이라든지 뭐 고려했을 때 이 정도 물량이면 이제 될 것 같다 이제 판단을 한 거죠.
1,562. 이 숫자는 전국의 중소벤처기업 지원기관과 업종별 협회, 그리고 단체 수 전체를 단순 더한 수치입니다. 이 사업은 이듬해 3월까지 8개월 만에 모두 끝났습니다. 배정된 예산 234억 원도 물론 다 썼습니다.
네, 와, 완전 주묵구구시네요. 네, 뭐 선정이라든지 뭐 조건이라든지 공문의 내용이라든지 수시로 바뀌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234억 원을 그냥 다 쓰기 위한 그런 사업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네, 지적하신 것처럼 사업을 무리하게 빨리 진행하려다 보니 그 사업 진행 과정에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보통 정부에서 업체 선정을 할 땐 경쟁 입찰을 하죠. 그런데 이 사업은 이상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장비 설치 업체를 일단 뽑아놓고 설치 대상 기관들과 1대1 매칭을 시켜주는 방식이었는데요. 그 과정이 좀 석연치 않습니다. 일반 화상회의실 모습입니다. 견적서를 확보해 각 장치의 가격을 알아봤습니다. 전자칠판과 스탠드 370만 원, 스피커폰과 마이크, 카메라 세트가 470만 원, 그 밖에 모니터와 컴퓨터 240만 원, 화상회의 프로그램 연간 이용료 120만 원, 이렇게 정확히 1,200만 원이 들었습니다. 스마트 워크 부스. 이 시설엔 별도의 화상회의 장비는 없고 부스만 800만 원입니다. 혹시 이 부스 비용은 어느 정도 들었는지는 아세요?
이게 아마 800인가?
근데 안에 컴퓨터 없이 요것만 800.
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상하네요.
이상한 건 이 견적 금액이 공급업체별로 차이가 없이 각 항목 금액까지도 모두 똑같다는 점입니다. 견적서가 말만 견적서일 뿐입니다. 전체 사업비 234억 3천만 원. 부산에만 10억 3,400만 원이 쓰였지만 한 개 시설당 가격이 2천만 원 이하라는 이유로 경쟁 입찰을 하지 않았습니다.
추경으로 편성돼가지고 사업이 좀 급하게 좀 추진된 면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2천만 원 밑으로이기 때문에 그게 뭐 1200에서 800 정도 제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조달 안 받고 그냥 공모 통해가지고.
게다가 예산 집행은 설치 대상 기관이 직접 하라고 하면서도 운영기관, 즉 부산테크노파크가 장비 공급업체를 일방적으로 선정해 1대1 매칭을 해줬습니다. 설치 대상 기관이 직접 작성해야 할 사업비 편성 계획도 부산테크노파크가 대신 작성했습니다.
장비가 얼마나 하는지, 국산 솔루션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걸 일일이 다 조사를 해서 처음에 애초에 공고가 났던 예산에 맞게 사업비 편성을 다 했었는데 막상 제출을 하면서 이렇게 해서 잔액이 좀 차이가 난다. 그것 때문에 문의를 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그냥 그대로 제출을 하면 된다.
부산 테크노파크에서 아마 수행을 하셔가지고 저희는 거기 따라가지고 시방서도 저희가 작성한 건 아니고 거의 일괄적으로 다 제품 자체를 이렇게 다 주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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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서에는 뭐 이렇게 사양별로 신청하도록
근데 그거는 뭐 별 의미는 없었습니다.
<laughs> 별 의미가 없었다는 거는
그냥 그 찍어주신 대로 그냥 그대로 했어요.
3차 공고 때부턴 아예 장비 공급업체가 직접 설치 대상 기관을 찾아오라며 직접 영업 행위까지 인정해줬습니다. 부산에선 결국 4개 업체가 84곳의 화상회의실을 모두 구축했고 전국적으로 80개 업체가 모든 공사를 따냈습니다. 업체당 2억 원이 넘는 금액이지만 시설당 가격이 2천만 원 이하라는 이유로 경쟁 입찰은 생략됐습니다. 한 개 공급업체가 계약을 맺을 수 있는 기관의 숫자도 처음엔 최대 20곳으로 제한했다가 나중엔 이마저도 없앴습니다. 기업별 계약 실적을 요구해봤지만
공급기업이 이제 일단 기업이다 보니까 이런 정보에 대해서 이제 제공이 되거나 그런 게 좀 민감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공급기업들한테 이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요청을 했을 때 거부하는 경우도 있고.
화상회의 프로그램도 설치 대상 기관의 의견은 배제한 채 일방적으로 선정됐습니다.
연간 120만 원을 주고 국내 특정 프로그램을 구입하게 했는데 현장에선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그 화상회의실 설치하면서 그 솔루션은 처음 봤죠. 저희도 처음 듣듯이 아마 화상회의 상대방들도 잘 모를 것이고 저희가 뭐 강제적으로 그런 프로그램을 써라 이렇게 할 이유도 없고 그럴 필요도 사실은 없으니까 실제로 이 솔루션을 쓴 경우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프로그램 사용은 연간 계약이어서 1년이 지나면 기관별로 돈을 내고 재계약을 해야 하지만 재계약을 검토하는 기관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무료로 하는 데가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굳이 비용을 들여야겠냐. 대규모 단체 회의 같은 경우는 저거를 쓰게 될 것 같은데 뭐 소수 한 분씩 한 분씩 참석하시는 그런 회의 같은 경우는 굳이 필요 없어 보입니다.
네. 네. 이 프로그램 구입에만 전국적으로 18억 원을 썼습니다. 경쟁 입찰이 아니다 보니 장비 가격 부풀리기 의혹도 제기됩니다. 이런 황당한 업무 진행에 대해 부산테크노파크는 상위 기관의 지침에 따른 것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가이드 받아서 진행한 입장이라서 그 부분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도 그거는 내려와서 진행한 부분이라서
그냥 그렇게 하라고 그냥 지침에
따라서 네네, 지침에 따라서 진행한 것 같은데.
상위 기관이라 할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런 답변을 내놨습니다.
보조금 관리 규정상 12월까지 사업을 최대한 구축을 완료하려 했습니다. 조합이라든가 협회처럼 좀 조달 입찰을 상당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게다가 국가계약법 상으로도 2천만 원 미만인 경우는 수의계약이 가능했고 마침 저희는 공급기업을 별도 선정 평가를 통해서 모집을 했기 때문에 그 풀을 활용해서 진행하는 게 가장 사업 절차상으로 좀 효율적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어떤 사업을 진행할 때 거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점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정말 황당한 일인데요. 결국 코로나 추경 예산 234억 원을 그냥 확 다 날린 그런 결과 아닙니까, 이게?
네, 추경 예산을 통한 코로나 긴급 대응도 좋고 온라인 화상 회의실 구축도 좋지만 정말 이렇게 졸속으로 그리고 투명하지 않게 추진해야만 했던 건지 취재 과정에서도 미심쩍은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네, 조 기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여론을 통해 세상을 봅니다. 차재권의 톺아보기. 대선 전국에서도 굉장히 핫한 이슈죠. 국민연금 개혁, 시민의 생각을 물었습니다. 잠시 뒤에 이어집니다.